반갑습니다. 집프로TV 실속파 황호준 팀장입니다. 편하게 황프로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김포 통진 서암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굉장한 꿀매물이 있다 해서 나왔는데 꿀매물 중에 꿀매물 맞습니다.
아, 꿀이 뚝뚝 떨어지나요?
에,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크, 그럼 곰돌이 푸를 한 마리 데리고 와야 돼.
<laughs> 그게 전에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예 맞지요.
아닌데. 아닌데.
피글렛이랑 같이 왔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laughs> 오늘 현장 분양가 실입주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분양가 이억 삼천대고요. 실입주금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어, 좋네요.
실내 보시면은 오, 가격 대비 잘 나왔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음.
총 여덟 개 동이에요.
어, 그러네요.
네, 대단지로 되어 있고 외벽도 라임스톤으로 이쁘게 해놨기 때문에 보기에도 정말 좋은 대단지예요.
이렇게. 그렇죠.
여덟 개 동 육십사 세대로 되어 있고요. 육십사 세대 중에 지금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남은 세대 저렴한 가격에 빨리 잡으셔야 되는 기회니까 제가 실내를 빨리 보여드릴 거고, 여기는 서암리라 해도 역은 없지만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버스 타시고 서울 진입하시기도 좋고요. 바로 직통으로 가는 버스도 있으니까 그렇게 교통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자차 있으시면은 엄청 빨리 나가잖아요. 그리고.
아, 그렇죠. 아이씨 바로 빠져나가죠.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자차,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도 그렇게 불편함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도로 앞에 보시면 잘 돼 있잖아요. 나무 조경도 잘 되어 있고, 오늘 보여드릴 세대가 여기거든요.
네.
뻥 뚫린 view를 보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세대 남향으로 되어 있고 진짜 잘 되어 있는 집입니다. 그럼 바로 실내 보러 가실까요?
가시죠.
네, 바로 가시지요.
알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자, 지금부터 황프로와 함께 실내를 같이 보실게요. 전실입니다. 전실 사이즈는 성인 두세 분 정도 들어가실 수 있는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신발장 긴장으로 세 칸 나와 있습니다. 신발 수납도 넉넉하게 하실 수 있죠. 일괄 소등 버튼까지 알차게 잘 준비되어 있는 전실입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고요. 코팅된 유리로 잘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실게요. 바닥은 전체 강화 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전체적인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곳이에요.
어, 금액 대비 진짜 잘 나왔어요, 여기.
아, 그렇죠. 여기가 통진 서암리의 최상위권 인프라 동네거든요.
아, 최상입니까?
아, 그렇죠. 서암리에선 최상위.
아,
뭐 초중고등학교 당연히 다 있고 주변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오는데 보니까 길도 엄청 잘 돼 있던데.
아, 길도 잘 돼 있고 여기 통진에서 여기 주변만 주택단지가 잘, 인프라가 잘 돼 있는 곳이에요.
네. 음,
오늘 현장 구조는 들어오시자마자 삼 번 방, 이 번 방 있고 거실, 주방, 그리고 안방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현장 전세대가 다 남향이고 뻥 뚫려 있어요.
아, 그쵸.
네, 그러면 이제 방부터 다 보실게요. 자, 여기가 삼 번 방입니다. 삼 번 방 바닥 똑같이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벽면은 화이트톤 고급 실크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를 재봐드릴게요. 가로폭 사이즈가 이 미터 사십오 나오고요.
네.
세로 사이즈는 이 미터 구십 나옵니다.
어, 좋습니다. 이 정도면.
네, 요 정도 사이즈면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그쵸.
자, 여기 보시다시피 오늘은 쓰리 베이 구조. 음, 앞이 뻥 뚫린, 그리고 마당 주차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앞으로 막힐 일도 없고요.
음, 그쵸.
바로 도로가 있으니까 이쪽으로는 이쪽 세대 사시는 분들은 평생 뻥 뚫린 남향을 보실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리고 아, 그렇죠.
저 도로를 없애지는 않을 거니까.
도로가 더 확장됐으면 확장됐지.
그렇죠.
네, 자, 여기가 이제 이 번 방입니다. 삼 번 방이랑 이 번 방은 크게 큰 차이가 안 나서 여기가 이제 이 미터 오십 나오고 요쪽이 이 미터 팔십 나옵니다.
네. 아, 비슷하네요.
네, 비슷해요.
이 번만, 삼 번만.
이렇게 뭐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가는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그쵸.
똑같이 방은 다 강마루 고급시크 벽지로 되어 있으니까 그거는 앞으로는 생략할게요. 자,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 깔끔한 화이트 톤에 이렇게 원목 느낌으로다가 아일랜드 식탁 해놨으니까 여기는 한 삼, 사인용으로 아일랜드 식탁 쓰시면 되고요.
어우, 좋아요. 그쵸.
식탁 등 잘 되어 있습니다. 유광으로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으니까 뭐 때나 이런 거는 쓱싹쓱싹 닦으면 금방 지워지는 상부장 하부장으로 해놨고요. 타일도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인덕션 삼 구에 조리공간 넉넉하고 싱크볼도 넉넉합니다. 그리고 주방창까지.
잘 나왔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의 현장 이억 초반이잖아요.
그쵸.
이억 삼천대인데 빠지는 거 한 게 없어요.
음. 어우.
그리고 주방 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빠지는 게 없는 게 뭐냐면 주방 옆에 다용도실.
아우, 좋죠.
아, 우리 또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주방 옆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자, 요쪽으로도 창 크게 잘 나와 있고 당연히 탄성 코팅 잘 되어 있습니다. 수전 나와 있으니까 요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쌓으시고 나머지 공간들은 잔짐들, 주방 잔짐들 놓으실 수 있게 알차게 되어 있는 바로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그쵸. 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거실 먼저 보시지요.
아, 예.
네.
자꾸 냉장고 자리로 설명도 안 하시고 가시네.
아, 그거는 이제 기본적인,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냉장고 자리 한번 비춰주시지요.
예, 냉장고 자리.
아, 맨날 그러네.
네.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쓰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저쪽에 김치 냉장고.
그리고 저쪽이, 그렇지요. 저거 딱 그대로 크기대로 짜놓은 곳이에요.
예. 맞아요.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놓으시면 됩니다. 자, 거실 개방감 죽이지요.
아우, 좋아요.
거리폭 사이즈도 괜찮고요. 요거 한번 보여주시죠. 한 번도 안 보여줬는데 여기가 이 층이에요.
아, 한번 갈까요? 그쵸.
음, 사 층 이제 올라가시면 높게 더 보실 수 있으니까.
음, 그 앞에 그리고 미니 개천도 하나 있잖아요.
아, 미니 개천 맞아. 저게 조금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살짝 조금 개천이 있어요.
그렇죠.
거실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거실 가로폭 사이즈 삼 미터 육십 나옵니다. 이억 삼천대 요 정도 구조 잘 나왔지요?
진짜 잘 나온 거죠.
예, 소파 사 인용, 오 인용 놓으실 수 있고 아트홀도 이쁘게 타일로 되어 있으니까 이쪽에다가 선반 놓고 칠십오 인치 티비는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싸다에서 시스템 에어컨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딱 천장 맞으면 대용량으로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우물형으로 메인등, 간접 조명 다 잘 들어 있습니다. 요거 이제 보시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비슷해요.
네.
이억 삼천대에 집 잘 나왔다.
그럼요. 이억 팔천 대면.
그렇, 그렇기 때문에 저기 여기가 여덟 개 동이거든요.
네.
지금 기준층이 한 여섯 세대, 일곱 세대밖에 안 남았어요.
다 나갔네요.
네, 육십사 세대인데 거의 구십 퍼센트가 됐다고 보시면 돼요.
음. 아마 진짜 한 이, 여기 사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을 것 같아요.
음, 여기가 이제 인프라도 좋고 집도 잘 지어놨기 때문에 그만큼 인기가 좋은 곳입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메인 욕실로 들어가 볼게요. 자, 메인 욕실도 넉넉한 사이즈로 잘 나와 있습니다.
어우, 크다.
네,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수전 일체형으로 골드 금장 프레임으로 이쁘게 되어 있고요. 벽면은 유광 마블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코너장 들어있고요. 세면대 변기통, 당연히 거울, 수납장은 있습니다.
음, 음.
요 정도 사이즈니까 뭐 충분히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그쵸.
네, 메인 욕실로 넉넉하게 쓰시고요. 또 이제 안방 가는 길에 이렇게 템바보드로 인테리어 해놨습니다. 여기다가는 그냥 가족 사진 같은 것만 딱 가시면 놓으시면 되고.
그쵸. 그냥 요대로 그냥 놔둬도 되고.
아, 그렇죠. 이쁘니까.
네, 네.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왔어요.
어우, 진짜 크다. 에어컨도 있네 또 안방에.
아, 그렇지요. 빠지는 거 없다니까.
이야, 좋다잉.
가로 사이즈가 삼 미터 삼십 나오고요.
네.
세로 사이즈가 이쪽에 또 공간이 좀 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사 미터 이십이 나옵니다.
아, 음, 그죠.
이쪽이 기니까 넉넉하게 장자리 짜놓으시고요. 이쪽에다가 침대 놓으시고 화장대는 이쪽 공간에 놓으시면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안방이고, 안방도 똑같이 뻥 뚫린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있고요. 넉넉한 사이즈로 안방 쓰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제가 아까 공간이 더 있다 했잖아요.
그죠.
여기가 화장대 자리 쓰시면 됩니다.
맞네요. 딱네.
아니면 장을 열네 자만 이렇게 못 짜잖아요. 사 미터 이십이니까 이쪽 공간에도 쓰셔도 되고 스타일러한테 탁 놓으시고, 네, 그 정도 넓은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안방입니다.
그죠. 어. 맞아요. 그렇게 하시면 아, 스타일로 좋죠. 음,
자, 여기는 일 인 샤워 공간 가능한 안방 화장실.
그쵸.
네, 정확합니다. 세면대 변기통, 샤워하실 수 있는 샤워기.
네.
오, 이거 저희 집 수건이랑 똑같네. 이거 쿠팡에서 호텔 수건 열 개로 파는 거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얼, 얼만데요? <laughs>
요거 이제 만 얼마밖에 안 해요, 열 개로.
열 개 말하고 할게요.
아우, 반갑네, 오랜만에 보니까.
나 근데 수건 사서 쓰는 사람 처음 봤는데?
아, 진짜요?
<laughs> 어, 수건 그냥 나- 집에 남지 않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수건 사야 돼요. 혼자 사는 사람들은 사야 됩니다.
아, 그래? 그러니까 좀 돌잔치도 좀 가고.
<laughs> 그렇죠.
그럼, 그렇죠.
농협이나 이런 데 가서 받고 이래야 되는데.
그렇죠. 우리 항 팀장님도 발품 좀 팔고 다니고. <laughs> 저 돈 주고 사면 아깝잖아.
아, <laughs> 아, 알겠습니다. 달력이나 수건은 다 얻어야지요.
그렇죠. 맞아요.
안방 욕실 샤워 수전 나와 있으니까 충분히 일 인 샤워는 가능하고요.
그렇죠.
화장실 환기창 나와 있고 환풍기 잘 나와 있습니다. 당연히 수납장, 뭐 수건걸이 이런 것도 잘 되어 있고요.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이 가격대에 안방 화장실이 또 저렇게 잘 나와 있는 것도 대단한 거예요, 지금.
네. 아, 그렇지요.
네.
여기가 뭐 인기가 있는 이유가 이 영상 보시면 다 아실 겁니다.
음.
제가 뭐 여기가 좋다, 뭐 싸다 이런 것보다도 직접 이렇게 집을 보시고 여기가 이억 삼천대라는 거를 감안해 주신다고 하면 굉장히 좋은 집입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앞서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실입주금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네. 어.
실입주금도 담보로만 했을 땐 사천만 원 정도 필요한데 아무래도 신용 점수가 되시고 후순위 대출까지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한 천오백에서 이천까지도 가능한 부분이니까 저렴하게 들어오실 수 있는 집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음.
오늘의 현장 말씀드렸듯이 서암리에서 최고 인프라를 가진 현장입니다. 대형마트, 편의점, 초중고등학교 다 인접해 있는 곳이고요.
앞으로도 이제 도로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가시면은 서울 교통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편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현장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해드리고요. 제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저 집프로TV 황프로는 다음번에도 좋은 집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집프로TV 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